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까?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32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가 부모에게서 태어나면서 생물학적인 생명을 받습니다. 이것은 생존 본능을 가진 육체의 생명입니다. 생존 본능은 하나님께서 생존을 위해 주신 본능으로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우고 인격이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기 중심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은 이 생존 본능 때문입니다. 이 본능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면 우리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굳어진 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성령님이 임하여서 생존 본능을 뛰어넘는 영적인 존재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며 사랑으로 섬기며 살게 하십니다. 이제까지 생존 본능에 따라 살아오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주님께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살게 하십니다. 이제까지 생물학적인 생명을 가지고 생존 본능에 따라서 이기적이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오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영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님의 인도와 능력으로 자기의 생존을 위한 삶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처럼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기로 작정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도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려고 결단하고 순종하여야 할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는 일방의 행위만으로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풍성히 넘치게 하려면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순종하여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나도 말씀에 응답하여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하나님 말씀에 응답하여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려고 힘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일하신 마음뿐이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것 운동선을 양의 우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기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있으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